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목련과, 목련과의 목련에 대해서, 그리고 목련 중에서도 목련 앞에 이렇게 자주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자주목련이 어떤 나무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주목련은 우리 주변에서 아주 아주 흔하게 자라고 있는 나무입니다. 아파트, 아, 아파트 단지에서도 조경용으로 많이 심어 놓고 공원이나 수목원이나 가면은 어디든지 아주 흔하게 많이 심어 놓았기 때문에 사람들 눈에 아주 익숙한 나무가 바로 이 자주목련이죠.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이 자주목련을 자주목련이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이 주자를 빼버리고 자목련, 자목련 그럽니다. 근데 자목련이라고 하는 나무가 따로 있고 자주목련이라고 하는 나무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흔하게 보이는 이 자주목련을 자목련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제가 오늘 자주목련이 어떤 나무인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게 될 이 자주목련을 공부하기 전에 먼저 이 백목련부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목련을 보면, 백목련은 이름을 보면은 우선 이름에서 이, 이 련이라고 하는 것은 연꽃이라는 뜻입니다. 연꽃이라는 뜻이고 흰색 어, 연꽃이 나무에 핀다. 그래서 백목련이죠. 그래서 하얀 꽃이 나무에 연꽃같이 하얀 꽃이 피는 것이 백목련인데, 요 백목련의 가장 큰 특징이 보면은 요, 여기 우리 보통 꽃잎이라고 하죠. 이 꽃잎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꽃덮이입니다. 꽃덮이 요 조각 하나, 조각 하나를 꽃덮이 조각, 꽃덮이 조각 그러는데, 이 꽃덮이 조각의 요 안쪽, 안쪽을 보면은 안쪽이 순백색이죠. 하얀색이고, 요 뒤쪽, 뒤쪽을 보더라도 뒤쪽도 하얀색, 순백색입니다. 그래서 어, 요 꽃잎에, 어, 꽃잎에 조금 전에 말했던 꽃덮이의 안쪽과 안쪽과 바깥쪽이 모두 다 순백색이다 하는 것이 백목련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 자주목련은 보면은 자주목련은 이렇게 속에 안쪽의 색깔은 순백색이죠. 조금 전에 보았던 백목련의 색깔하고 같이 하얀색인데, 거기에, 아, 거기에 비해서 요 뒷면, 어, 꽃덮이 조각의 요 꽃덮이 조각의 뒷면은 보면은 자주색이 돌죠. 그래서 요게, 요것이 자주색이기 때문에 목련 앞에다가 자주를 붙여서 자주목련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이렇게 보면은 요 안쪽에는 순백색이고 겉에는 자주색이다. 이것이 자주목련인데 거기에 비해서 자목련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 자주목련을 자꾸 자목련, 자목련 그러는데 이 자목련은 요렇게 자목련을 요렇게 씁니다. 그래서 나무에 달리는 연, 나무에 연꽃이 피었는데 자주색의 연꽃이 피었다 해서 자목련인데, 요것은 보면은 요, 어, 꽃덮이 조각, 꽃덮이 조각의 바깥쪽도 자주색이고 요 안쪽도 자주색이다. 그래서 어, 안쪽도 자주색이고 바깥도 자주색이다 하는 것을 자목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게 되는 이 자주목련은 백목련하고 자목련의 중간에 있는, 중간에 있는 그러한 형태가 바로 자주목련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요 자주목련이 아주 흔하죠. 아주 흔하고 자목련은 아주 귀합니다. 자목련은 아주 귀해서 여러분들이 보통 사람들은 잘 만나보질 못했는데 흔하디 흔한 자주목련을 사람들은 다 자목련, 자목련 하면서 주자를 빼버리는데 빼지 말고 앞으로는 자주목련이라고 불러주셔야 되겠습니다. 자주목련이라고 부르는데 요 꽃덮이, 요것이 꽃잎처럼 생겼는데 꽃, 아, 꽃잎이라고 하지 않고 요것을 꽃덮이라고 합니다. 요걸 꽃덮이라고 하는데 요 꽃덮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학자들이 요 모양을 보면은 요것이 꽃받침 같이도 보이고 꽃잎 같이도 보이죠. 요것도 꽃받침인지 꽃잎인지 구별이 잘 안 되죠. 꽃받침인지 꽃잎인지 구별이 잘 안 될 때 꽃잎이나 꽃받침의 모양이 둘 다 비슷해 가지고 구별을 할 수 없을 때, 구별하기가 애매할 때, 그때 학자들이, 머리 좋은 학자님들이 이렇게 꽃덮이라는 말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꽃덮이라는 말은 한자로는 화피라고 하는데, 이러한 화피의 조각들이, 이 조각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전체가 아홉 개가 있다. 그런 뜻이죠. 아홉 개의 꽃덮이 조각이 있는데 꽃덮이 조각의 안쪽이 흰색이고 안쪽까지도 자주색이면은 자목련이고 안쪽이 흰색일 때는 자주목련이다. 이렇게 구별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요 속에, 꽃 속에 있는 요 부분을 확대를 하면 이렇게 보이겠죠. 이렇게 보이는데 요것은 지금 꽃밥이 터진 상태이고 터져서 꽃가루가 날아간 상태이고, 요것은 막 꽃이 필 때 꽃밥이, 요 꽃밥이 터지지 않은 상태의 모양입니다. 그래서 요 모양을 보면은 꽃밥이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아래에 수술대가 있어야 될 텐데 수술대가 보이지 않죠. 수술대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것이 요것을 바로 화탁, 화탁이라고 하죠. 우리 한, 한자로는 이렇게 화탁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꽃턱이라고 합니다. 꽃턱이 요 꽃턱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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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데 꽃턱에 요렇게 꼬부라져서 올라온 요것이 바로 암술입니다. 근데 요 암술이 이 목련과 식물들의 가장 큰 특징이 요 암술에 있죠. 그래서 요 암술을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서 제가 요쪽 사진을 하나 올려놨는데, 요 사진을 보면은 요 암술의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돼서 올라가면서 약간 이렇게 꼬부라지는, 약간 휘어버리는 이러한 형태의 암술을 가지고 있는데, 잘 보면은 암술대인 것 같기도 하고 요것이 암술머리인 것 같기도 하고 요 아래 씨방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씨방과 암술대와 암술머리가 잘 구별이 안 되는 이러한 상태의 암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목련과 식물들의 공통적인 특징이죠. 그래서 암술과 암술대와 암술머리가 구별이 잘 안 된다 하는 이런 특징이 있고, 수술은 보면은 요게 아래쪽에 진한 자주색으로 보이는 요 부분, 요 부분이 바로 수술대입니다. 요게 수술대이고, 요게 연한 노란색으로 보이는 요 부분이 바로 꽃밥이죠. 꽃밥이 있고, 꽃밥의 끝부분이 지금 빨갛게 보이는데, 이렇게 이렇게 수, 요 꽃밥의 길이는 길고 수, 어, 수술대의 길이는 아주 짧다. 그래서 수술대의 길이보다가 훨씬 길다란 꽃밥을 가지고 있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목련과 식물들의 공통적인 특징이죠. 그래서 처음에 꽃이 필 때 보면 이 상태에서는 요 아래에 있는 수술대가 보이질 않고 이렇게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이 화탁, 조금 전에 보았던 화탁, 꽃턱이라고 하는 부분에 이런 수술들이 쭉 달리는, 아, 수, 죄송합니다. 수술 아니고 암술이 이렇게 쭉 달리는데 암술의 끝이 이렇게 약간 휘어서 꼬, 꼬부라지는 이러한 형태로 피고, 암술대와 암술머리, 암술머리와 씨방이 거의 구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어, 비슷하게 보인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면 이렇게 보면은 그냥 암술대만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암술대만 보이, 아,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꽃밥은 시간이 지나면은 꽃밥이 이렇게 터지죠. 꽃밥이 터져서 꽃가루가 날아가게 되는데, 이것은 꽃밥이 터지기 전의 모습이고 이것은 꽃밥이 터진 후의 모습인데, 이렇게 갈색으로 터져서 꽃가루가 날아간 다음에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되는 것이 바로 이 이러한 모습의 꽃을 피는 것이 자주목련인데, 여기 이 부분의 꽃턱은 시간이 지나면서 요 꽃턱, 요 부분에 꽃턱이 암술대가 달라붙어 있는 요 꽃턱이 시간이 지나면서 요것은 점점 자라서 이러한 형태로 자라게 되죠. 이러한 형태로 꽃턱은 길게 자라게, 자라게 되고, 요 아래 부분에 수술이 달려있던 수술대와 꽃밥이 달려있던 부분은 수술대하고 꽃밥이 다 떨어지고 나서 이렇게 흔적만, 동그란 흔적들만 남아있는 이러한 상태로 되고, 그 위에 있는 암술들은 암술대 아래에 있는 씨방 부분이 자라서 이렇게 씨방이 하나하나 자라서 열매로 맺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렇게 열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laughs> 많죠. 셀라면 밤새도록 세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요 열매 하나하나 하나가 요 꽃턱이라고 하는 화탁에 붙어 있는 거죠. 이런, 이러한 상태로 붙어 있으면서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이 열매가 익어가겠죠. 익어가게 되면 열매가 이렇게 <laughs> 아주 특이한 형태의 열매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특이한 형태에 만들어졌는데, 아까 수술이 붙어있던 요쪽 수술대가 떨어진 자국이 여기 보이고, 여기 요 하나, 요 하나 하나가 다 이렇게 익어가게 되면 이렇게 열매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열매 하나가 되고, 요거도 열매 하나가 될 거고, 여기 요, 요 부분들도 다 열매 하나하나들이 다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열매 하나하나가 돼서 나중에 열매가 다 익게 되면 요 열매 하나의 껍질이, 요 열매의 껍질이 터져서 어, 갈라집니다. 그래서 요 열매 껍질이 이렇게 터져서 이렇게 갈라지게 되는데, 이렇게 갈라지는 이러한 열매를 가지고 우리는 한자로 골돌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골돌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쪽꼬투리 열매라고 합니다. 요, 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열매가 한쪽으로만 갈라진다, 그런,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요, 요게 요 부분에, 요 부분에, 요 부분에 봉선이 있는데, 요 봉선을 중심으로 해서 딱 갈라져서 한쪽으로만 갈라지고 요 아래쪽 부분은 갈라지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 위쪽에 한쪽만 갈라진다 해서 한쪽만 갈라지는 꼬투리를 가지고 있는 열매다. 그래서 쪽꼬투리 열매라고 합니다. 이러한 쪽꼬투리 열매가 갈라지면은 그 속에서 요 씨앗이, 아, 적, 아, 황적색의, 황적색의 요런 씨앗이 나오게 되는데, 요, 요 속에, 그러니까 요 열매 하나 속에는 씨앗이 하나가 들어있는데, 요 씨앗이 이렇게 보면 하얀 실, 하얀 실에 이렇게 매달려 있죠. 하얀 실에 매달려서 대롱대롱 매달려서 이러한 씨앗이 달려있다 하는 이런 아주 특이한 형태의 이러한 열매를 맺게 되는데, 요 속에는 다시 어, 요 속에 씨앗을 제가 사진을 올려놓은 게 없네요. 사진을 올려놓은 거가 없는데 여하튼 이렇게 요 속에 까만 씨앗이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까만 씨앗이 어, 요 열매 크기와 거의 비슷한 정도의 까만 씨앗이 한 개가 들어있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자주목련, 자주목련입니다. 이렇게 자주목련은 가장 큰 특징이 꽃잎의 안쪽이 흰색이고 바깥쪽이 자주색이다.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자주목련이고, 거기에 비해서 자목련은 꽃잎의 안쪽이나 바깥쪽이나 모두 다 자주색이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 아파트 주변에서 가장 많은 이 자주목련, 자주목련을 만났을 때 이거 자목련이라고 하지 말고 자자 뒤에다가 자주라고 넣어서 자주목련이라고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